여러분 안녕하세요, 최부장입니다. 지금 분리수거를 하고 왔는데 뭐 기온도 기온이지만 바람이 불어가지고 지금 손이 시렵네요. 어, 이거 손 빨개진 거 아닌가? 아무튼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아트북 세 권을 일단 더 있나? 아무튼 이 세 권을 좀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자랑도 겸해서. 뭐지? 아, 이거부터 할까? 보다시피 나루토 아트북인데요. 나루토 질풍전 말고 나루토 초창기 쪽 있잖아요. 완전히 그 한 일 권, 뭐 십 권? 뭐 이럴 때 그때를 다룬 건데, 예전에 아버지가 미국 가셔가지고, 미국 맞나? 아, 미국인지 캐나다인지 아무튼 가, 가셔가지고 사주신 거라서 이게 영어로 돼 있어요. 아, 이제 보니 진짜 초창기구나. 어, 아, 이렇게 다 있네. 아, 오케이. 얘네들 다 합쳐가지고 이렇게 신미를 얘기하는 것 같기도 하고. 우즈마키, Art of 나루토. 오케이. 이 작가가 확실히 이런 역동적인 포즈를 잘 그려요, 보니까. 사스케. 뭐 이런 라이벌 구도가 많은데, 아무래도 이 작가분이 그 슬램덩크나 그런 바람의 검심 이런 거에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하- 하시더라고요. 어디서 인터뷰를 봤는데. 나루토 안 본 지가 진짜 언젠지 모르겠네. 그냥 이렇게 질풍전 이렇게 어느 정도 나오고 나서는 어디 이렇게 스- 스포일러 써 있는 거 그냥 이렇게 요약한 걸로 애니나 만화 자체를 이렇게 본 게 아니라서 좀 바빠서 그랬는지. 하쿠랑 자부자였죠, 이 이름이. 이때 되게 좋았는데. 아, 이거는 그 중급 닌자 시험? 뭔가 일이 일어나가지고 가아라랑 사스케랑 잠깐 이렇게 싸우게 된 거였던 것 같은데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오케이, 오로치마루.
아, 얘가 그 뼈로 싸우는 이름이 키미마로였다. 이거는 그냥 만화에 이렇게 있었던 일러스트로 기억하고 있어요. 이런 장면 자체는 없죠. 네지. 네지 옷 색깔이 이랬었나? 그리는 방법인데 영어라서 되게 읽기가 귀찮고. 아, 여긴 채색이구나. 음, 이거는 일러스트들 설명. 뒤에 작가 인터뷰 같은 거 있나? 아, 이건 소년점프에서 이렇게 표지 일러로 쓰였던 거. 아, 이게 작가 인터뷰 같아요. 그 다음은 이거 구인사가라고 하는데, 구인사가가 원래 소설이었어요. 약간 대하소설, 굉장히 긴 대하소설이었는데 한국에서도 몇 권 번역이 되다가 작가분이 돌아가셔가지고 사실상 연재가 끊긴 상황으로 알고 있어요. 제가. 판타지 소설인데 애니가 한 번 나왔었어요. 그 애니도 나중에 약간 애니 간단 소개 거기에 좀 다룰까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요. 그 소설이 있으면 거기 이렇게 소설에 삽화가 있잖아요. 그 삽화가 분들이 몇 명 있어요. 그런데 그 삽화가 분들 중에서 이 아마노 요시타카라는 분의 일러만 모아놓은 모음집입니다. 구인사가는 좀 모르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표범 머리를 한 남자가, 몸은 인간인데 표범 머리를 한 남자가 주인공이에요. 그런데 기억을 뭐 잃은 상태죠. 그래서 자기 좀 정체를 찾아가는 얘기인데 어떤 왕족 쌍둥이랑 같이 모험을 하는 얘기예요. 구인, 날리스, 이시, 이시투반이라고 애니에서는 그랬던 것 같아요. 나리스, 나리스, 나리스. 음. 나리스라고 어떤 또 왕족이 있었는데 이시투반. 이 일러스트 분 아마노 요시타카, 이 사람은 원래 파이널 판타지 원화 같은 걸로 좀 유명하셨던 것 같아요. 계속 찾아보다가 구인사가도 하셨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이걸 사-, 사게 됐는데, 이거는 제가 그 해외 구매한 게 아니라 알라딘에서 팔천 원에 이렇게 중고로 팔더라고요. 근데 딱 한, 한 권 있었어요. 딱 한 권. 그거를 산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애니도 되게 잘 만들었었는데, 한 이천 년대 나왔을 거예요, 애니가. 이게 베르세르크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준 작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작가분한테. 어, 여기서부터 구인이 나오네. 구인은 뭐 많은 분들이 좀 착각하실 것 같기도 한데 머리만 표범입니다. 수인 그, 그쪽 계통이 아니에요. 아, 이거는 수묵화 같은 걸로 하는 건가? 되게 멋있네. 진짜 그림 잘 그리는 사람들 진짜 부럽네요. 아, 이거는 무슨 음악 씨디, 그 구인사가를 테마로 한 음악 씨디의 앨범 자켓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것도 유튜브에서 찾아보면 나올 거예요. 나리스, 이거 애니에서 굉장히 지능적인 캐롤, 약간 사기캐 같은 걸로 되게 묘사되던데요. 그 외모도 거의 이렇게 여자로 착각할 정도로 아름답고 남자입니다. 네, 그리피스가 얘한테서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네요. 이제 보니까. 이거는 컨셉 디자인 같네요. 다음은 베르세르크입니다. 그 작가분 돌아가시고 나서 그때는 진짜 이렇게 연재가 끊기는 줄 알았어요. 이렇게 누가 이어받는다고 이렇게 생각을 못 했었어요, 저는. 아무튼 베르세르크는 제가 만화책도 가지고 있었는데 결국은 팔게 되더라고요. 이게 아무래도 공간을 많이 차지하니까. 그래서 그냥 이것만 이렇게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만화 전권을 계속 그렇게 가지고 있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처음에 이렇게 황금시대부터 시작하네요. 이게 미들랜드 지하에 있는 그 멸망한 나라? 어, 조드. 처음 나왔을 때 진짜 무서웠죠. 뭐라고 써있냐. 너에게 죽음이 닥칠 것이다. 결코 피할 수 없는 죽음이. 음, 극장판 그 삼 부작 돼 있는 것도 봤었는데 이후에 또 그 약간 티비 시리즈로 재편집해가지고 메모리얼 에디션이라고 나왔죠. 얘 이름이 보스코, 보스콘이었을 거예요. 장인 정신이 진짜 돋보이네요. 이때는 완전히 그리피스가 백봉 장군? 거기에 이렇게 임명되고 완전히 전성기를, 인간 때 완전히 전성기를 누렸을 때죠. 그리고 이렇게 가치가 나가고, 어, 해골기사. 와이얼드 얘는 좀 애니에 나왔으면 임팩트가 굉장히 컸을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그 약간 등급에 걸려서 그런 건지 얘 하는 짓이라든가 하는 게 와이얼드 위기에 처했을 때 이렇게 조드가 나와가지고 다시 매단 주도도 되게 좋은 캐릭터였어요.
일식, 어, 이렇게 해서 바친다. 이렇게 캐스커는 정신을 잃고 가츠는 그야말로 광전사가 된 이 시기죠. 파크 나오네요. 이 다크 판타지라는 그, 그 개념을 진짜 제대로 잘 살려낸 것 같아요. 그 달팽이 백장 나왔을 때. 음, 이런 애들 있었죠. 캐스커가 이렇게 끌려가가지고 마녀 재판 받고 그거를 가츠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구해주고, 이거는 베르세르크 달력이 이렇게 좀 나왔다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 중에 보시면 이렇게 이것처럼 좀 추가된 일러스트도 좀 있어요. 뭐 일월, 이월, 삼월 뭐 이런 식으로 캘린더에 이렇게 삽입하는 삽화 있잖아요. 음, 시르케 나오고, 음, 광전사가 된 가츠. 이게 삼십 몇 권 표지였던가? 무슨 특별판 표지였던 것 같기도 하고. 이거가 피규어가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이게 <laughs> 그 그리피스가 다시 현세에 나타나가지고 만든 신생 매단이라고 하죠. 음, 여기서부터 가니슈카 나오고. 가니슈카 되게 좋아했었는데 이 사람 사도 중에서 굉장히 센데, 그래서 그리피스한테 거역한다는 점도 되게 마음에 들었고, 이건 만화 중에 한 장면이네요. 조드는 나중에 가츠편에 들어가게 되려나? 귀병대가 최근에 피규어가 나왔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신생매단. 얘가 그 데빌맨에서 모티브를 따왔다고 하더라고요. 이 부분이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재밌었는데 이게 애니로 이 부분이 나올련지 모르겠네요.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리피스 뺨 맞고 인어섬 때 그러다가 드디어 요정섬으로 들어가게 되고, 미우라 켄타로 작가 인터뷰. 음, 이거는 표지예요. 만화책 단행본. 이렇게 리뷰하다가 저도 오랜만에 좋은 것들 이렇게 다시 보게 되네요. 아, 네. 그러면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요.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그만 물러나겠습니다.